콘서트 스태프분이 무대 위에서 본 풍경이 너무 아름답다며 서진님과 닷별 팬들이 함께한 순간을 사진과 영상으로 남겨주셨습니다. 그 기록 하나만으로도 그날의 감동이 다시 살아나는 듯 합니다. 무대 위에서 바라본 닷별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을 것입니다. 노래에 맞춰 흔들리는 닷별들의 물결은 출렁이는 파도처럼 보였다고 합니다. 빛과 응원이 하나가 되어 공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. 그 파도 한가운데에서 노래하는 서진님, 가수와 팬이 시선으로 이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서로를 향한 마음이 노래보다 더 크게 울렸습니다. 무대와 객석의 경계는 그날만큼은 사라진 듯 했습니다. 서진님의 노래는 닷별들의 파도를 만나 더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. 함께 호흡하고 함께 흔들리며 같은 시간을 나누었습니다. 짧은 공연이었지만 마음에는 오래도록 남을 순간이었습니다. 서진님과 함께한 그 시간은 사, 사진 속에서만 남는 것이 아니라 닷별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.